자, 좋습니다. 아, 시작하자마자 옆에서 하품을 해드시네. 자, 안녕하세요. 헥사그린입니다. Agrarian Skies. 네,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아, 오늘은? 오늘은? 아, 어떻게 시작할지 몰라. 음, 저키 먹어주고 quest book 깰 수 있는 게 하나 있다고 하는군요. 뭐 본토 쪽이겠죠? 당연하죠. Earth shard 얻었습니다. 이 녀석은 어디 있는 게 좋을까요? 상자를 하나 더 만드는 게 좋겠죠? 그렇다면, 아, 잠깐만. 그렇다면 compact chest를 만들어 볼까요? 만들어 볼까요? 발음 왜 이래. Compact storage에 있는 builder. 철 여섯 개에 chest 하나에 레버 두 개면 된다고 합니다. 간단하군요. 응? 끊었어? 철, 철을 가져옵시다. 철, 어, 철이 얼마 없네요. 그래도 저기서 계속 갈고 있으니까. 그죠, 우리는 여기서 뽑아주면 되는 거 맞죠? 다이아 세 개, 청금석 개, 세트 스커츠, tea powder tin, 자갈, 아니 모래 같은, 아니 dust를 갈았나 보죠? 그거 넣고 넣고 얘네들은 여기 놓고 아파타이튼 꺼내서 옆에다 놔주도록 합시다. 얘네들은 여기 놓고 철 아예 없죠. 아, 이런. 자, 어, 됐다. 열네 개. Casting tape, 아니 bin? 캐스, casting bin. 베이, casting basin. Basin? Basin? 몰라. 얘 담아서 꺼내, 아, 블럭 형태로 꺼내줍시다. 끝났네요. 서보, 서보가 하나 더 있으면 좋을 텐데. 여기, 여기 뭐, 뭐하러 있는 거지? 아, crushed 그, 아, ore를 넣으면 되고, 여긴 또 다른 거 넣는 건가 뭐죠? 맞나? 아닐 텐데? 얘가 왜 있는 거지?
어? 이게 왜 있는 거지? 여기서 놓고 이걸 하면 여기 들어와서 바로 여기로 들어갈 텐데 얘가 왜 있지? 왜, 왜 있는 거지? 뭐 때문에 있었는지 까먹었습니다. 이런. 딴, 항아 끊었는데? 왜지? 왜 끄는 거지? 아버지가 들이닥치셔서. 간, 제일 간단하고 이론이, 응? 설득력이 좋은 그, 그건 경우의 수는 그것뿐일 텐데. 아버지가 들이닥치셔. 안 돼. 이런 한 세트씩 꺼내다니 비효율적이야. 여긴 있었구먼. 이렇게 돌과 스틱해서 레버 두 개 만들어주고, 여기에 목재를 쫙 돌려서 chest 하나 만들어주고 builder를 완성시킵시다. 좋아요. <clears throat> 이건 했으면은 대단한 상자를 만들 수 있지. 아, 일단 일단 우리에게 필요한 건 일반 상자입니다. 아직까지는 compact 이걸 만드, 만든 거는 그냥 quest를 깬다는 이 캐, quest를 깬다는 데 중점을 뒀어요. 네. 잡템. 잡템? 잡템? 잡템. 잡템. 그래, 잡템. 잡템이라 하기엔 좀 애매해. 에, 애매해고. 에, <coughs> 애매하군요. Storage 워. Compact storage. 아, 철창 열여섯 개를 주는군요. 감사합니다. 잘 받아먹겠습니다. 자, Filing cabinet. 같은 종류의 아이템을 많이 보관할 수 있는 거죠? 필요 없어요. 어, Water source, brick well. 아직까지는 필요 없습니다. 만들, 만들기만 쉽다면 그냥 만들어 놓고 바, 방치해 두도록 하죠. 아, brick. 말 그대로 brick이 많이 들어가는구먼. 귀찮다. 그래, 귀찮다.
음, 여기서 돌을 생산한다. 바로 보낸다. 간다. 자갈을 여기서 간다. 보낸다. 여기서 netherrack을 넣는다. 간다. 보낸다. 간다. 맞는데? 왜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갈 애들이. Dust! 아, dust 때문이구나. 그럼 이런 거는 여기 넣어줘야 되나? 이런 거랑? 아하, 그래. 그랬구나. 어우, 대단한 전력량이에. 전력, 전력 나는 더 이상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는 왜 계속 waiting이지? 왜? 그래, 나 fuel을 넣어줬단 말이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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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저 다시 설치하기만 했을 뿐인데 작동되는 거야? 왜? 도대체 왜? 음, 어쨌든간 generator 두 개에서 석탄으로 발전하고 있으니 전력난은 그리 없을 것 같군요. 네, brick well, brick well, brick well, 웰, 웰. 열두 개 구워주도록 합시다. 톡, 톡. 자, 그 다음 철이 또 몇 개 들 거고, 배럴 필요 없고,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거는 auto processing이나 workshop table? 이걸, 이력을 만드는 것밖에 없을 텐데, redstone이 부족하니 auto package를 먼저 만들까요? Redstone, 야, 다섯 개나 들어가네. 얼마 없는데. 헐. 야, redstone 어떻게 얻지? 좀 캐져라. 어? 좀 캐져. 어? 나에게 도움이 되란 말이야. 어? 내 삶에 도움을 좀 주란 말이야. 어? 왜 여기서 어? 어, 내 진로나 방해하고 있는 거야. 물론 내가 설치했지만, 어? 부숴줘야, 부서져줘야 되는 게 예의 아니니? 어? 솔직히, 야, 이 곡괭이로 이걸 못 캘 줄은 몰랐지요? 솔직히. 다이, 에, 엔더, 엔더리움? <laughs> 사치. 자, 딴 걸 먼저 해보고 싶은데. End is light, Eye of Ender. 간단하죠? 그죠? 어딘가에 처박혀있는, 어디 처박혀있는 거냐? Ender Pearl과 또 처박혀있는 blaze powder 하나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만들 수 있죠. Eye of Ender. 빰. 어, Stronghold. And the cake, that's teleportation. 순간 이동의 맛? <laughs> 순간 이동하는 맛이야? 왜? <laughs> 순간 이동하는 맛이라니. 기분 더러워. <laughs> 더러울 것 같아. Shifting Glass. Essence Berry Bush를 주는군요. 잠깐, 그러고 보니 여기 알루미늄 berry bush가 잘하네? 아, 역시 어두워야 잘하는 건가? 알루미늄은 한 개를 얻기 수월해졌군요. 이 자식들은, 야, 삼십구 퍼센트. 어? 들어가서 좀 더 잘하거라. 자, 아유, 많이도 싸셨네. 아, 런칭이 안 됐다는군요. 아까, 아까 마크 하고 있었다고 떴는데? 뭐지? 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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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요? 찌야, 찌야, not ready. 삼십이 비트의 한계라고 합니다. 아, 역시 육십사 비트 컴을 써야지. 으흠. 일단 전화라도 받으라고. 음, 이렇게 들어갔어, 이렇게 들어갔어. 여기 dust 같은 거 넣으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넘쳐나가지고 더 이상 쓸 수 없는, 이라고 해야 되나? 아, 아이언 여기 많군요. 좋아. 인벤은 싹 다 비우고.
하나, 넷, 하나, 하나, 어허, 열, 둘, 십육 개. 좋습니다. 나 파삭파삭 해져가지고 내가 바삭바삭하게, 아니야. 어, 다 뭉쳐서 부셔줍시다. 오토 해머를 쓰고 싶진 않군요. 느려 쳐졌습니다. 어, 간다. 아, 역시 좋습니다. 오버월드에서 이 모드 하면 진짜 개사기급이겠는데? 어, 열 개로 불어났어, 처리. 세상에. 역시 위력이 엄청나군. 넌 나와. 이님 포트 까먹으심. 어, 사천삼십사 번이라고 합니다. 마이크 뮤트, 마이크 뮤트, 마이크 mute, mute, mute. 포트, 포트 알려드릴게요. 사영삼사 접속. 놓고, 놓고, 놓고. 어, 들어오시려나 보구나. 렉이 유발. 이거 꺼내서 이쪽에다 처박아 놓도록 합시다. 이렇게 sort 정, 정렬이 잘 되잖아요. 아이언은 없고, 이렇게, 이렇게, 이건 통째로. 저거 좀 거슬리네요. 닉네임 바꾼 거. 좋습니다. 조금 더 양산을 해주도록 합시다. 아따, 따, 따. 갑자기 렉이, 어? 왜, 왜, 왜 렉이, 으, 너무 심한데? 갑자기 왜지? 인터넷 끌까? 꺼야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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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레임 떨어지는 거 봐. 어우, 어우, 오, 올라갔다. 육십. 아니, 영상 프로그램 최대가 육십이니까 이거 한 팔십 정도 내려나? 프레임이? 지랄. 어, 자, 뭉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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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뭉쳐줍시다. Today, what I have to do? 몹타워 만들 줄 알지? 몹타워 만들 줄 알지? 몹타, 몹타워, 몹타워. 그 cobblestone으로 해가지고 한 이십사 블럭 위에서, 위에서 떨어지게 만든 그 몹타워. Spawn pad 있는 그거. 모르, 모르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설마 바닐라에서, 바닐라에서 스카이블럭이라도 한 번, 스카이블럭 같은 걸 한 번이라도 안 해, 봤겠, 모르시네. 스카이블럭 한 번도 안 해봤어? 바닐라라든가, 모드, 모드 없는 거라든가. <laughs> 편하게 건축만 하고 살아오셨구먼, 이거. 어? 개인 서버에서 스카이블럭 서버를 한번, 어? 구축해봐? Nope. <laughs> 아, 저희 개인 서버가, 아, 개인 서버가 있습니다. 저희가, 어, 뭐지? 친구들끼리, 뭐하냐? 친구들끼리 같이, 같이 막 그, 그 바닐라 일 점 팔? 최신 버전에서 놀고 있, 노는 서버가 있어요. <laughs> 렉. 아, 그, 근데 서버가 터져서 유감이야. 서버가 터지다니. 렉이 좀 심하신 듯. 체력 관리 잘 앞서. 인벤 세이브도 없는 세계에서. 어? 음, 음. 철도 많고 알루미늄도 많습니다. Redstone이 부족할 뿐. 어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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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서 이것도 있고 뭉칩시다.
Auto packager가 확실히 필요한 이유를 알 것 같긴 하네요. Auto packager가 있으면 그저 가루나 저런 것들만 넣어두면은 순식간에 정리가 되겠죠? 그러면은 좀 무리해서라도 만들어 봅시다. 자, Auto Packager Thermal Expansion에 금, 코, cobblestone. 음? 아, cobblestone 열두 개만 줍어. 그쵸. 금도 뽑아야 될 것 같고, 철, 철 세 개. 아, 일곱 개 쓰나요? 일곱 개 쓰네요. 괴물 같은 이라고. 어, redstone 둘러주고, 철에 작업대, 작업대? 될까? 아, 솔직히 그냥 돼야지. 아, 뭐야, 진짜. 어허이, cobblestone 그 열두 개만 여기 넣어줬어, 거참, 그거. 뿌려주시는구먼. 아, 열여섯 개. 에? 그래, 이렇게요. Redstone 철. 아, redstone 다 떨어졌어요. 아, 좋아요. 뭐가. 어, auto packager 바로 만들어줍시다. 아, 철 먹는 괴물 같으니라고. Redstone도 같이 먹었지. You mean I have to shift dust. 역시 잘하는구먼. 자동이야. 노란색 hitbox네? 이 곱하기 이 올리. 그래, 이 곱하기 이 올리다. 상자, 상자 하나가 필요해. Give me iron. No iron! No iron! 철 녹여야 됨. 철 녹이는 방법 알아? 자, 헤이! 이쪽 상자 보면은, 이쪽 상자, 이쪽 상자. 이거, 이거. 여기 보면은 안에 ore dust란 게 있음. 각각 전부 다 iron ore dust, 알루미늄 ore dust 이렇게 적혀 있음. 이거 iron ore dust 꺼내가지고, come on, 따라와요. 저기요? 따라와요. 여기에 용광로 같은데, 용광로에 이렇게 툭 던져봐. 인식 못하네. What the! 어, 들어가면 뜨거우니까 들어가지 말고. 자, 여기 불타는 거 있지? 화로 같은 거. 화로 같은 거. 이거 화로 같은 거에 누른 다음에 이걸 넣어줘. 그럼 여기 안에 차거든? 이게 용광로야. 광물이 두 배가 되는 거야. 응?
이렇게 두 배 정제를 할 수 있는 거지. 용암 쓰니까 용암 주기적으로 공-, 공급해줘야 되고, 그 여기 안에 보면은 컴 이거 안에 이거 열어보면은 탱크 같은 거에 액체가 다 저장돼 있거든? 맨 위에는 알루미늄 메러스가 있고 가운데는 틴이 있고 맨 밑에 아이언이 있지? 이 맨 밑에 있는 거 먼저 나오니까 뭐 뽑으려고 하면은 반드시 맨 밑으로 내려준 다음에 뽑아야 되고, 이거, 이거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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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블럭으로 뽑는 거니까 이 안에 아홉 개가 있어야 돼. 아홉 개 없으면 중간에 멈추거든? 그거 뭐지? 따로 다시 안 녹이는 순간부터 안, 안, 다, 따로, 따로, 따로 안 녹이면은 부족한 만큼 안 채워주면은 뭐지? 버려야 되니까 조심하고. 어, 많이 찼네. 이십삼 개. 이십삼 개니까 저걸로 두 번만 뽑아. 꼭지 누르면 돼. 꼭지를 누르면은 그래, 그렇게 나오는 거야. 이거는 한 번에 아홉 개 정도의 인, 그 아홉 개 인갓? 음, 그걸 받아 먹은 다음에 굳혀서 철블럭으로 꺼내 만들어주거든? 우클릭하면 빠져나와. 간단하지? 그렇게 하는 거야. <clears throat> 아, 역시 저희 일상기 제목에 맞게 초보자상의 휘청휘청 생존기죠. 이렇게 해서 하나씩 하나씩 알아가는 겁니다. 아, 쿠퍼기어와 dragon fruit 용과를 얻었군요. 어, 맘에 들어요. 용과라. 그러고 보니 전에, 아, 여기 있다. Nutmeg sapling. 이렇게 했는지 맞는지 모르겠지만 spruce sapling도 많으니까 이걸로 조금 채워서. 이거 밀도 먹나? 먹으면 좋을 텐데. 삼십이 개? 잠깐만, 네 개 있는 삼십이라고? 그러면 팔, 삼, 이십사, 아니 구, 십, 네 개는 삼십이라고? 그럼 하나에 여덟 개인가? 팔, 사, 삼십이니까? 팔 퍼센트씩밖에 안 채워준다라. 쓰레기군. 엔더맨 텔레포트 못해요. 체력이 좀 세네, 쟤는. 좋습니다. <laughs> 열심히 갈아주시는구먼. 좋아, 그 자세 맘에 들어. 언제든지 열심히 일하란 말이지. 끊임없이 노동하여라. 기법? 포기? <laughs> 뭔 포기야. 흠.
어서 빨리 저 tiger wood sapling 같은 거. I can draw well. <laughs> Fuck you. <laughs> 자, 먹을 거 길러주죠. 어떻게 자라는 거지? 오크나무처럼 자라고 정글나무처럼 자라는군요. 정글나무 되게 높을 테니까 얘는 여기다 설치해주고, 일단 얘 먼저 길러놓자. 무한, 무한적으로 과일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후루룩 짭짭 맛있게 먹어보자고요. 용과를. 근데 용과 맛없다는 사람도 있다던데. 어, 좋아. 어, 낮잖아. 치, 어, 그렇다면 네 칸 띄어서 너그맷 네 칸 맞죠? 좋죠? 얘가 더 높아. 너 정글나무 맞니? 자, 내 그 맷이라는 식물도 얻었습니다. Dragon fruit 용과랑 마침 여긴, 아, 역시 역시 여긴 다 안 달렸네. 편하게 마음에 들어요. 팜사베스 크래프트는, 아, 팜사베스 크래프트가 있으면 이렇게 이런 거에서 이게 이금에 우클릭해서 채취해가지고 무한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이 얼마나 길어졌지? 얼마나 길어졌을까? 어, 끊을 때군요.